어, 지금 삼월 십이일 수요일 네 시 오 분입니다. 또 하체하러 갈 준비하겠습니다. 아, 지금 네 시 사십오 분이고요. 헬스장 도착해서 운동하면 다섯 시쯤 될 겁니다. 아, 오늘 하체하는 날인데 좀 많이 설레네요. 어, 제가 지금 마이크 서머필드 이분할 한 지 한 두 달 반쯤 됐거든요. 이제 막 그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다루기 시작하던데, 저는 이제 거의 항상 유튜브 채널 볼 때 항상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 거 원문 이제 본인들 채널 찾아가지고 보기 때문에 남들보다 그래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헬스장 유튜브 트렌드보다 한 두 달 정도에서 한 달 반 정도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 작년 올림피아 때부터 마이크 서머필드를 유심히 지켜봤었는데요. 아, 지금 루틴을 거의 구십 퍼센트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데 오늘은 핵 스쿼트랑 hip thrust를 묶었습니다. 메인으로. 그런 날인데 핵 스쿼트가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스쿼트, 데드리프트보다 더 힘든 게 핵 스쿼트예요. 왜냐면 그 머신이다 보니까 코어를 다 쓰, 전신을 다 쓰는 복합 다관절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머신으로서의 장점까지 해가지고 끝까지 다 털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하고 나면은 전신에 맥이 다 풀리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핵 스쿼트를 한번 하고 나면 다른 다관절 운동을 안 넣는데, 그래서 이제 hip thrust를 넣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좀 수월한 운동으로. hip thrust는 그나마 좀 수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하체 분할 날에는 어, 스쿼트 프레스, 머신, 완전 머신으로 힘을, 전신의 힘을 덜 쓰는 종목을 하니까 다른 메인 종목으로 스모 스쿼, 핵, 스모 데드리프트를 하는 거고요. 아마 이제 핵 스쿼트하고 스모 데드리프트 하면은 아예 수행이 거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조금 계산해가지고 나눈 거예요. 아, 그렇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핵 스쿼트를 할 때, 어, 일단 척추 정렬 약간 신전한 상태에서, 흉추를 약간 신전한 상태에서 정렬 잡는 걸 되게 중요시 하고요. 그리고, 어, 발 접지를 할 때 남들 삼 점 지지 얘기하는데 저는 삼 점 지지를, 어, 되게, 어, 맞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삼 점 지지를 하면서도 특히 복숭아뼈 기준으로 힘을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해요. 몸의 딱 중심이거든요, 복숭아뼈 기준 그 부분이. 그래서 역도 선수분들도 그 훈련을 할 때 복숭아뼈 기준으로 무게를 받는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딱 그쪽을 기준으로 어, 무게를 받습니다. 그리고 힘을 줄 때는 이제 복숭아뼈 기준으로 힘을 주는데 무게를 받는 거는 고관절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무릎 쪽이나 허벅지로 받는다 생각 안 하고 고관절 쪽으로. 그럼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스쿼트류들은 다 에이티지로 완전 엉덩이가 땅에 받는다라는 생각으로 내려가는데, 그런 식으로 해도 무릎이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입니다. 제가 만약에 앞꿈치에 힘을 주거나 아니면 뒤꿈치에 무조건 힘을 주고 하면, 앞꿈치에만 힘을 주면은 아마 무릎이 박살 났을 거고요. 어, 그리고 어, 뒤꿈치에만 힘을 줬다면 아마 요추가 박살 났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복숭아뼈 기준으로 힘을 줬고 그리고 고관절로 무게를 받으니까 아, 한, 이, 이때까지 한 번도 부상이 없이 고중량을 끝까지 다루면서 어, 안전하게 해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무릎이 어, 나갔다가 들어올 때 너무 외회전이 심하게 되거나 내회전이 심하게 되면 안 됩니다. 밖으로 너무 벌어져도 안 되고 안으로 너무 벌어져도 안 되는데, 차라리 안으로 너무 이제 들어오는 것보다 무릎이 차라리 밖으로 조금 벌어지는 게 낫긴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좀 이상적인 거는 어, 발가락 있죠. 발가락. 발가락 두 번째, 세 번째 방향 쪽으로 무릎이 같이 나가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무릎 다칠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게 이제 무릎 정렬 맞춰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어, 어디 보자. 그, 어, 뭐 그렇습니다. 오늘 대충 이야기할 게는 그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나 원래 무릎 모양에 따라서도 다르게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무릎이 X자인지 O자인지 아니면 일자 다리인지 이거에 따라서도 조금 스쿼트에서 무릎 방향이 다르게 나아가야 되긴 한데, 어, 그것에 대해서는 조금 다음에 이야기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심심해 진짜 seriously. Don't be stressing, I'm messing with your head like a champion. 정말 궁금해 확실히 똑같아. Skirt skirt, I'm trust issue, come skirt skirt. Oh yeah.
아.